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백과입니다. 자, 아주 멋진 무기, 유명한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오늘은 진짜 멋지고 진짜 유명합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죠. 4.5세대 경전투기 시장의 최강자입니다. 대한민국의 FA-50 경전투기 알아보겠는데요. 제가 이 군사TV를 시작한 지 4년이 되었는데 한국군 무기대백과 그리고 이 알기 쉬운 무기백과 등등 이 무기체계를 알려드리는 이 코너를 지금 쭉 해왔는데, 아니 지금 검색해보니까 제가 FA-50 안 했던 겁니다. 그런데 요즘 FA-50이 얼마나 지금 인기가 좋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FA-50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켜 드리기 위해서 부랴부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FA-50 알아보겠습니다. 5세대를 넘어 6세대 전투기 등장이 임박한 이 2020년대, 그런데 역주행하고 있는 시장이에요. 자, 찰스 브라운 현재 미 공군 참모총장은 입만 열면 시시때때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매일 출근하면서 페라리를 타지 않는 것처럼 그런 차는 주말에나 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찰스 브라운 공군 참모총장은 4.5세대 전투기가 지금 이 21세기에도 필요하다. 그러니까 그걸 더 사야 된다. 그래서 F-16 이걸 베이스로 해서 뭐 F-36 이야기도 나오고 델타익으로 뭐 그런 이야기도 했는데, 아무튼 F-22, F-35 정말 좋은데 이거 유지비가 좀 비싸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런 거 타고 이 소 잡는 칼을 닭 잡는 데 사용할 수 없지 않느냐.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면서 주중에는 출퇴근할 때는 픽업 트럭도 타고 소형 승용차도 타고 그러지 않느냐. 그런 게 필요하다. 그래서 4.5세대가 지금도 유용하다. 우리는 미 공군은 더 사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맞죠? 자, 그래서 성능은 뛰어난데 낮은 범용성과 높은 유지비가 문제인 이 5세대 전투기죠. F-16, 뭐 전 세계 4,000대 이상 깔려가지고 굉장히 유지비가 낮은 대명사적인 그런 전투기인데, 지금 이제 F-16V형 와서 무기 이 성능이 개량되고 해가지고 지금 유지비가 좀 올랐어요. 시간당 22,000달러. 그런데 F-16CD형 정도에서는 시간당 15,000달러가 넘지 않았죠. 그런데 이 F-35 5세대 전투기는 정말 우수한 성능, 강력한 능력 다 가지고 있지만 시간당 유지비가 좀 내려서 33,000달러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33,000달러, 22,000달러 또는 이 F-16CD형의 15,000달러 이런 건 연료비가 그렇게 든다는 게 아니고 이런 전투기들을 운용하다 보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정비를 해야 되고 부품을 교체해야 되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다 해서 평균 토탈을 했을 때 이 시간당 운용 유지비가 이 정도 든다. 1시간 비행하면 4천만 원 이상 든다. 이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당 유지비용이 4천만 원이 넘는 전투기를 매일매일 그냥 아무데나 막 굴릴 수 없지 않느냐. 그래서 아무데나 막 굴릴 수 있는 전투기가 필요하다. 그렇지만은 능력이 어느 정도 보장된 전투기가 필요하다. 이게 지금 이제 시장이 유지가 되고 형성이 되고 역주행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비싸도 너무 비싸진 메이저 제품군이에요. 고심 중인 각국 앞에 등장한 우리 다크호스가 바로 이 FA-50이죠. 야, 다 비켜! 이러고 있는데 지금 현재 4.5세대 전투기라고 불릴 수 있는 전투기들을 보면 미국 보잉의 F-15EX죠. 그런데 이게 프로그램 가격으로 미국이 지금 납품받았는데 1억 5천만 달러 정도. 그리고 납기 일정은 한 2년 이상 걸리죠. 그리고 미국 록히드 마틴의 F-16V 이거 1억 달러 이상이에요. 그리고 5년 이상의 납기가 걸리죠. 왜냐? 워낙 인기가 좋아서 너무 지금 뭐 주문이 많이 밀려 있어서 5년 이상 걸린답니다. 그리고 지금 한참 생산하고 있는 F-35하고 같은 공장에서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라인이 한정이 돼요. 그래서 라인을 추가 증설할 수도 없어요, F-16은. 그리고 미국 보잉의 FA-18EF 슈퍼호넷이죠. 이거 1억 1천만 달러 이상인데 납기 일정은 1년. 왜? 아무도 사는 데가 없으니까. 그런데 단종이 임박해서 지금 사면 완전히 완전히 끝물 중에 왕끝물이죠. 자, 유로파이터입니다. 유럽에서 만드는데 독일이 최근에 주문을 했는데 대당 1억 7천만 달러에 주문을 했어요. 그런데 독일은 유로파이터 개발국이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유로파이터 운용 인프라가 다 깔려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추가로 구매했을 때 프로그램 코스트가 싼 거예요. 근데 이제 유로파이터를 운용해보지 않은 나라가 이걸 구매할 때는 교육훈련 그리고 뭐 각종 쉘터라든지 이런 까지 다 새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비싸게 되겠죠. 그리고 라팔, 최근에 UAE가 구매 계약을 했는데 대당 2억 3천만 달러, 그리고 5년이나 걸려요. 유로파이터는 4년 걸리고. 그리고 이제 스웨덴의 그리핀 NG, 여기 브라질이 마지막으로 도입을 했는데 대당 1억 5천만 달러. 이건 무슨 뭐 성능, 덩치 별거 아니면서 F-15EX의 가격이죠. 그러니까 안 팔리죠, 당연히. 그리고 이제 중국의 J-10C, 요게 파키스탄이 구매한 가격이 6,500만 달러입니다. 프로그램 코스트로. 그리고 JF-17, 요거는 뭐 아주 싼 건데 나이지리아가 구매한 가격이 대당 6,700만 달러. 그런데도 요거를 미얀마가 구매했을 때는 대당 2,500만 달러에 구매했어요. 그래서 가격은 고무줄입니다. 자, 그런데 이 중국제 무기를 사게 되면은 두 가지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하나는 중국제라는 거. 그래서 가동률이 또는 유지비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 하늘 날아다가도 뚝 떨어질 수도 있고 날개가 찢어질 수도 있고, 지금 미얀마에서 날개에 금이 가가지고 운영을 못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국제라는 단점. 두 번째는 미중 패권 경쟁 하에서 중국제를 사게 되면 미국하고 갈라서는 거죠. 즉 서방 전체하고 갈라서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외교적인 단점, 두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FA-50이 각광받는 게 미국하고도 여기에 이제 미국의 이익이 또 걸려 있죠. 왜냐, 미국이 개발에 상당한 도움을 줬으니까 여기에 미국에게 로열티 주는 게 꽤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익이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도 뭐 괜찮아, 해도 돼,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고, 도입하는 나라 입장에서는 싼 가격에 미국과 척지지 않고, 또 준수한 성능, 그리고 정말 좋은 거는 후속 군수 지원이 엄청나게 좋죠. 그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다크호스 FA-50입니다. 자, 이 FA-50 그 시작은 지나치게 높은 스펙이죠. 초음속 고등훈련기 골든이글 T-50이었어요. 아니, 2005년도에 이제 이걸 만들었는데, 아니 이거 그냥 전투기 아닌가요? 이게 무슨 훈련기예요? 훈련기 도색을 하고 있는데, 아니 무슨 성능이 마하 1.5에 뭐 엔진은 이게 F404 엔진? 아니 이 정도면 전투기인데, 그리고 너무 비싸지 않나요? 훈련기 치고. 그래서 다 계획이 있단다. 그래서 그 계획이 뭐냐? 이 훈련기라고 제일 첫 선을 보였지만 이게 훈련기가 진짜 어떤 베이스가 아니고 베이스는 TA-50이었던 겁니다. 여기서 다운그레이드 한 게 훈련기, 업그레이드 한 게 전투기, 이런 겁니다. 이놈이 베이스였어요. TA-50. 그래서 F404 엔진을 넣고 뭐 이렇게 이 기수 주둥이 부분에도 공간을 좀 넣고 했던 게 레이더를 장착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게 베이스입니다. TA-50 전술 입문기인데요. 레이더가 들어있어요. EL/M-2032 이스라엘제죠. 여기 이제 전투기 표적을 한 100km에서 보는 거. 그리고 사격 통제 장치, 임무 컴퓨터 이런 게 들어있어서 전투를 제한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무장 능력을 부여한 거예요. 기관포를 넣었죠. 그리고 공대공 미사일 사이드와인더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버릭 같은 공대지 미사일도 운용할 수 있고 폭탄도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런 무장 pylon을 장착한 거죠. 이게 베이스입니다. 여기서 다운그레이드 해가지고 레이더를 빼고 pylon 빼고 이런 것들 다 뺀 게 T-50이에요. 그래서 첫 선은 T-50을 보여줍니다. 이거 이제 레이더가 들어가야 할 곳에 레이더가 없으니까 밸런스가 안 맞죠. 크기에 무게추를 집어넣어서 무게를 맞추고, 비행 제어 시스템, 그리고 뭐 외에 항전 장비는 없어요. 무장 능력도 없어요. 완전히 그냥 훈련기. 그 다음에 TA-50. 이 TA-50 베이스로 다운그레이드가 T-50, 업그레이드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FA-50입니다. 2011년도에 탄생했죠. 크기 이런 건 뭐 TA-50 다 똑같습니다. 길이는 13.14m, 폭은 9.45m, 높이는 5m, 그리고 중량은 기본 중량 empty 때 6.45톤, 그리고 만재했을 때 13.5톤, 그리고 엔진은 F-18 호넷 전투기에 들어가는 F404 엔진이죠.
78.7kN짜리입니다. 속도는 마하 1.5 이상, 그리고 전투 행동 반경은 444km. 그리고 EL/M-2032 레이더의 개량형이 들어가 있고 한 100km 봅니다. 그리고 이제 항전 장비, 이게 이제 FA-50의 특징이죠. TA-50하고 링크 16 데이터 링크가 들어가서 한국군 그리고 미군 이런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통해서 협동 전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niper targeting pod가 장착이 되어서 정밀 폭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W 해서 적이 나를 레이더로 쫀다, 나를 레이더로 조준하고 미사일 공격한다. 이거 다 이제 경보 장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전자 생존 장비도 있어요. 그리고 사이드와인더, 매버릭, 막 82 폭탄 외에 KGGB 뭐 이런 그 한국형 무장도 운용할 수 있는 이런 이제 능력을 부여했어요. 요거 아직은 기계식 레이더. 요거를 우리 한국 공군이 60대를 산 겁니다. 60대. 그렇게 해서 요걸 원주 비행단에 배치를 했어요. 거기에 있는 F5죠. 그걸 이제 퇴역을 시키고 원주 비행단에 60대를 배치를 한 겁니다. TA-50은 예천 비행단에 있어요. 자, 그래서 가성비, 잠재 능력, 사후 관리 참 호평을 받았다. 그래서 개발도상국에서 이 시장에서 주목받는 FA-50이 됐는데 2011년도에 한국 공군이 도입을 하기 시작하면서 전 세계가 주목을 했죠. 그러면서 제일 먼저 샀던 나라가 지금은 밉상 나라가 됐는데 이때만 해도 아주 좋은 나라였죠. 인도네시아 2013년도에 T-50I라고 하는 이름으로 샀는데 사실은 이게 FA-50 버전이에요. 이름만 T-50 이지 FA-50, 우리 FA-50 똑같아요. 요거 이제 22대를 샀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이라크가 이라크 전쟁을 마치고 이제 친미국가가 되었죠. 그러면서 F-16 사고 F-16을 보조해서 F-16 기종전환 훈련도 좀 해야 되고 같은 록히드 마틴이니까 우리 그 FA-50하고 그러면서 그 F-16은 운용 유지비가 상대적으로 많이 드니까 그걸 또 보조해서 작전하고 할 수 있도록 24대의 T-50IQ라고 해서 이라크 버전으로 샀는데 정치적으로 남들이 봤을 때 전투기 왜 그래 많이 사? 소리 듣지 않으려고 그냥 T-50이라고 했습니다. 사실은 FA-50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 2014년도에 필리핀이 FA-50PH라고 해서 12대를 또 샀습니다. 자, 이렇게 3년타로 해외 수출을 성공했다가 이게 뭐 아르헨티나 실패하고 뭐 계속 실패를 했어요. 그리고는 지금까지 수출 실적이 없다가 갑자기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빵 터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폴란드, 말레이시아 수출을 계기로 탄생한 4.5세대 환골 탈태형 FA-50 블락 20인데요. EL/M-2032 이스라엘제 기계식 레이더를 떼내고 여기다가 팬텀스트라이크 레이시온이죠. 여기에서 만든 AESA 레이더 또는 한화가 우리 KF-21에 장착하려고 만들었던 AESA 레이더, 그걸 조금 사이즈를 줄여서 집어넣는 등 옵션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AESA 레이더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helmet mounted cueing system. 예, 조종사가 이 헬멧을 쓰고 있으면 이 헬멧과 열추적 미사일을 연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추적 미사일 막 상대의 꼬리를 잡고 이 패널에 중간에 십자선에다 집어넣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딱 쳐다보면 조종사의 눈하고 초점이 딱 맞아버리면 삐빅 딱 되면 오케이, 사격 쫙 해서 미사일이 날아가서 또 뒤로도 싹 날아가고 이렇게 해서 격추시키는 엄청나게 그냥 공중전 능력이 향상되죠. 그래서 helmet mounted cueing system이 장착되고 항전 장비, 생존 장비 훨씬 더 강력한 버전으로 집어넣고요. 그리고 암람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넣어서 아주 멀리서 100km 이상에서 공중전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거리 열추적 미사일로 IRIS-T를 집어넣어서 우리 KFX하고 똑같은 능력을 가지게 되었고요. KGGB 아까 말씀드렸죠. 100km 이상 날아가는 장거리 한국산 활공 유도 폭탄. 그리고 이게 바로 한국형 타우러스라고 하는 거, 타우러스 크기를 조금 줄여가지고 한국형 타우러스 만들고 있어요. KPD 350 K2 이거 탑재해 줍니다. 그래서 장거리 정밀 유도 폭격까지 할 수 있고 중거리 공중전, 단거리 우수한 공중 dogfighting 능력 다 가진 거예요. 그리고 또 멀리 갈 수 있게끔 공중급유 포드를 추가했습니다. 이걸 이제 폴란드가 요구를 했고 폴란드가 개발비를 대고 우리 카이가 만든 거예요. 이게 블락 20입니다. 자, 풀 옵션으로 구매해도 경쟁 기종의 반값이에요. 신속 납품, 탁월한 후속 군수지원, 이건 덤이에요. 안 사면 지금 솔드 아웃 이렇게 되니까 폴란드가 사고 나니까 말레이시아가 바로 사버렸어요. 자, 우리 한국이 FA-50 기본형 여기 이제 블락 10이죠. 60대를 샀는데 우리야 뭐 다 가지고 있으니까 355억 원. 요거 이제 거의 fly away cost라고 봐야 되죠. 필리핀이 12대 사서 460억 원 대당. 이라크는 1151억 원인데 왜 이렇게 이라크는 비싸게 주고 샀냐? 후속 군수지원, 사후관리 이것까지 이제 상당 기간 동안 계약을 다 해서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라크가 워낙 지금 정세가 안 좋아서 F-16을 정비해주던 록히드 마틴 기술자들은 다 그냥 귀국해버렸어요. 그런데 우리 한국의 카이 기술자들은 끝까지 남아서 후속 군수지원 수리 정비를 해준다. 그래서 한국 짱이에요 라고 했는데 사실은 계약에 이렇게 묶여있는 측면도 있습니다. 이렇게 장기 계약을 한 겁니다. 후속 군수지원 정비까지. 인도네시아 FA-50 버전 457억 원 샀죠. 태국 364억 원에 샀고요. 자, 이제 폴란드가 갑자기 822억 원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 FA-50 블락 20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을 폴란드가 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개발비가 들어가니까 822억 원으로 점프를 했고, 그리고 말레이시아는 폴란드가 개발비 다 됐으니까 거저 주워 먹었죠. 666억 원. 그래서 앞으로 다른 나라가 사게 되면 말레이시아가 산 이 666억 원 요게 프로그램 코스트인데 요게 기준 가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4.5세대 경전투기 시장의 최강자인데 블락 20 개량으로 점점 더 늘어가는 러브콜이죠. 동구권 나라들, 루마니아, 불가리아, 알바니아 이런 나라들 전투기 필요하죠. 그런데 돈이 없죠. F-16 살려면 또 뭐 언제 F-16 오겠습니까? 그리고 가격도 비싸죠. 그럼 어떻게 해야죠? 유로파이터를 사겠습니까? 그건 더 비싸죠. 이거 사야죠, 이거. 그래서 저는 이 블락 30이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2023년 1월 달에 카이에서 공식 PCL로 발표를 했죠. 이 복좌형을 단좌형으로 개조를 하고 그렇게 해서 연료 탱크를 더 많이 집어넣어서 항속거리를 늘리는 이런 방향으로 개량을 추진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지금 카이 사장이 공군 중장 출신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한 개념이 있는 거죠. 사실 누가 봐도 이 뒷좌석 이게 훈련용으로 쓰기에 만들었지 전투용으로 쓰는 건 아니거든요. 이거 뒤에 저도 앉아봤는데 똑같아요. 조종사가 똑같이 모든 게 다 있어요. 그걸 추가로 돈을 들여서 집어넣는 게 얼마나 낭비입니까? 그래서 아예 이 좌석 빼버리고 이 정도 덩치에다가 뭔가 조금 더 형상을 가다듬고, 아니면 뭐 그냥 이 상태로 좀 보기는 좀 민망하지만 연료 탱크를 이만큼 집어넣든지, 그렇게 한다면 훨씬 더 항속거리가 길어져서 지금 444km지만 550km, 600km 이 정도까지도 작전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을까. 그게 더 좋죠. 그래서 블락 30으로 해서 단좌형을 만들면 어떨까. 그래서 이 기종전환 훈련하기 위한 복좌형도 있어야 되겠고 단좌형도 있어야 되고, 우리도 F-16을 CD형 해서 C형은 단좌, D형은 복좌죠. 그래서 단좌형까지 만들어서 같이 판매를 한다면 정말 뭐 동유럽 그리고 남미, 아프리카 이런 데서 폭발적으로 팔리지 않을까. 미국에게 밉보이기는 싫은데 미국제 무기 사기에는 돈이 너무 부담스럽고 유럽제 무기 사기에는 더 부담스럽고, 그럼 뭐 하지? FA-50 아마 단좌형 나오는 순간 전 세계 석권해버리지 않을까라는 섣부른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계속 승승장구하기를 기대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